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윤석 목사라고 합니다. 제가 이천구 년도 이월에 졸업식 때 이후로 여기에 처음 와봅니다. 강당은 여전히 크고 우리 원우들도 이렇게 가득 차 있네요. 제가 굉장히 마음이 떨리고 두렵습니다. 여러분들 제 마음 아시겠죠? 오늘 저는 진리의 영과 함께하는 즐거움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저에 대한 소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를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고 제가 유명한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 낯설음은 조금 해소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백이 회 졸업생입니다. 이천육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여기서 공부했습니다. 제 모교회는 당시에 화종부 목사님께서 담임하시던 제자들 교회였습니다. 서른다섯 살에 약간 늦은 나이에 입학을 해서 신학 공부를 시작한 지 이제 십이 년째가 됩니다. 신대원 이 학년 때 지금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인턴 전도사라는 것을 분당우리교회에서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레지던트 전도사라는 것이 또 있었습니다. <laughs> 아시나요? 다른 데는 없고 열린교회에 있습니다. 그래서 열린교회에서 신대원 삼 학년 때 레지던트 전도사로 사역을 했습니다. 신대원 삼 학년이 끝나갈 무렵에 여기 계신 분들도 아마 그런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용감하게 개척을 해야 되겠다 생각하고 충청남도 아산에 온 가족이 같이 이사를 해서 개척교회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만 사 년 넘게 거기서 온 힘을 다해서 교회를 개척하는 일에 힘을 썼습니다. 그러다가 제 모교회 화중 목사님께서 남서울교회로 옮겨가시면서 좀 도와드릴 필요가 있어서 남서울교회를 가서 삼 년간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는 너무 힘들어서 쉬었습니다. 안식년으로 캐나다 밴쿠버에 있는 밴쿠버 기독교 세계관대학원 거기 가서 visiting researcher로 일 년간 있으면서 그동안 공부를 계속했어요. 그래서 강웅상 교수님의 지도로 그리스도와 연합 관점으로 본 조나단 에드워즈의 성화론이라는 박사학위 논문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제가 아까 소개해 주셨지만 분당에 있는 독수리 기독학교라는 중고등학교 과정의 대안학교에서 자문을 하는 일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신학교 입학한 이후에 제 삶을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한편으로는 제가 잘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어서 여러분들이 좀 너무 낯설어 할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드리는 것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불과 얼마 안 되는 기간이지만 꽤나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을 드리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 이제 제목이 진리의 영과 함께하는 즐거움이라는 것인데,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왜 필요한지 두 가지 이유를 좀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좀 전에 말씀드린 저의 삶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진리의 영과 함께하는 이 즐거움이 없었다면 감당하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제가 지난 십이 년 동안 걸어온 길처럼 아마 지금 여기 계시는 여러분의 장래 길도 아마 쉽지 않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선택한 이 길은 풍족하고 넉넉한 길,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길, 또 적당히 하면 버틸 수 있는 길, 그런 길이 아닙니다. 이 길은 참으로 고달픈 길입니다. 사람의 진을 다 빼버리는 그런 길입니다. 가난한 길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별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런 길입니다. 그런 길을 가겠다고 여러분들이 이렇게나 많이 여기 앉아 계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목회의 본질하고 관련된 것입니다. 제가 이천육 년도에 처음 입학해가지고 개강수련회가 있었는데 그때 목하는 목사님께서 오셔가지고 주강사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옥 목사님께서 여러 차례 반복해서 목회의 본질이 무엇이냐 그걸 그렇게 강조하셨어요. 뭘 강조하셨을까요? 목회의 본질은 제자훈련이다. 너무너무 강조하셨습니다. 한 한 학기 정도는 그런가 하면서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런저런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이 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우리 김남준 목사님께서는 목회의 본질이란 것은 목자와 양 그 대목에 나오는 참된 목자의 심정을 갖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고, 목회라는 것은 마음의 눈물이 그렁그렁 하는 것이다 이렇게 자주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마음의 눈물이 그렁그렁 하는 것. 저는 김남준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김남준 목사님 되게 지적이고 이렇게 보실 것 같은데 마음이 되게 여리고 감수성이 있는 분이십니다. 마음의 눈물이 그렁그렁 하는 것, 이게 목회의 본질이라고 하는데 그 마음의 눈물이 그렁그렁 하는 것이 어떻게 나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민감하지 않으면 나올 수 없고 진리의 영이 주는 그 즐거움을 아주 크게 아는 사람이 아니면 그 반대로 진리의 영이 없기 때문에 비참한 상태에 처한 사람들의 그 운명을 안타깝게 여기는 마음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이 목회의 본질과 관련된 이 문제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저도 마찬가지지만 진리의 영이 주는 그 즐거움이 어떤 것인지를 잘 알고 그것을 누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기 나름대로의 어떤 노하우를 터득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그 진리의 영의 특징을 몇 가지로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는 진리의 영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잡혀가시기 전날 밤에 여러 말씀들, 중요한 말씀들을 남기시는데 그 대목 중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들은 사실 예수님하고 아주 특별한 시간을 한 삼 년 정도 같이 보냈습니다. 세상 역사상 살아계시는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거의 모든 삶을 같이 하다시피 한 그런 사람들은 이 사람들밖에 없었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나 경험할 수 있을 그 연합의 삶, 온전한 연합의 삶, 그것에 어쩌면 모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육신을 입고 이곳에 이 땅에 와 계시는 동안에 열두 제자들이 그것을 독점적으로 누렸습니다. 그 외에 수십 명의 제자들, 좀 넓게 보면 수백 명의 사람들도 예수님을 좀 보기는 했지만 예수님이 인성을 갖고 계셨기 때문에 우리처럼 우리가 제자훈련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정도로 소수의 사람들에게 집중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 제자들과 같이 지내시는 동안에 엄청난 카리스마를 보여주셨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는, 오직 신만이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일들을 직접 여러 차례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자들은 정말 기뻤고 즐겁고 그런 삶을 살 수 있었겠죠. 제자들은 어쩌면 지금 우리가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충만한 삶을 예수님과 직접 부딪히면서 그렇게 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의지했고 예수님은 그들의 위로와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열두 명에게 예수님이 주실 수 있는 그 풍성한 은혜가 독점적으로 사용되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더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실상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에게 유익이다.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에게로 보내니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구속사역의 그 큰 구도 속에서 이미 이런 계획이 있는 걸 다 알고 계셨고 사람들은 몰랐지만 그 일을 실현하기 위해서 스스로 자기 몸을 제물로 드리신 이후에 그 다음 역할을 맡은 진리의 영이 오실 것을 예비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지상사역 동안에 소수의 제자들이 경험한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은 장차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서 경험하게 될 것의 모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성령이 오셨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서 펼쳐질 것인데 그 일에 있어서 중요한 분기점이 무엇입니까? 바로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죠. 이 사건은 너무나 중요한 구속사적인 사건입니다. 첫 번째로 십육 절에 보면 진리의 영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겠다라고 하셨는데 그 보혜사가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보혜사 이름을 십칠 절에서 진리의 영이라고 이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보혜사는 진리의 영입니다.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합니다. 세상은 진리의 영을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진리의 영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이유를 진리의 영이 너희 안에 있기 때문이다. 너희 안에 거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진리의 영은 오순절에 예루살렘 교회에 모인 수많은 사람들에게 오셨습니다. 그 이후로 진리의 영은 그리스도인들과 함께 하십니다. 어떤 방식으로 함께 하십니까? 특별히 각 그리스도인에게 그 사람 안에 들어가셔서 내주하시는 방식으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전부 모두 진리의 영이 내주하시는 분들일 것입니다. 진리의 영이 우리 각 사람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마음에 머물러 계십니다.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것은 사실 내가 들어오시라고 하거나 막거나 한다고 해서 거부하거나 할 수 있는 그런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진리의 영 여러분 안에 들어오실 때 여러분 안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었는지 혹시 기억하십니까? 저는 고향의 교회, 지방의 그 교회에 수련회 때, 대학부 수련회 때 당시에 내수동 교회에서 대학부를 담당하시던 저와 인연이 좀 있는 화종부 목사님께서 수련회 강사로 오셨습니다. 그 화종부 목사님의 로마서 강해 설교를 여러 날 동안 들으면서 그때 진리의 영이 제 안에 들어오셨다는 것과 그리고 그전에는 이해되지 않던 복음의 핵심 진리들이 너무나 명료하게 이해되면서 성경의 그 난해한 것들이 다 뚫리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 진리의 영의 역사 때문에 이런 일이 제게 일어났던 것이죠. 그 진리의 영은 그전까지는 제가 더듬어 찾고자 했지만 찾을 수 없었던 것을 그 짧은 시간 동안에 이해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셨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주 명료한 인식을 갖도록 해주셨습니다. 죄인을 위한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의 의미, 이런 것들도 절실하게 깨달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제게 들어온 그 진리의 영은 제가 세상을 살아갈 목적과 이유를 그날 이후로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진리의 영은 이후로도 제가 성경과 신앙서적에 더욱더 빠져들도록 했고 너무 잘 이해가 되도록 해주셨고 인생의 중반에 와서는 진로를 바꾸어서 이곳에 와서 공부하도록 그렇게 인도를 해주셨습니다. 이 진리의 영은 신대원에서 공부하는 동안에도 늘 제게 기쁨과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매일 드리는 그 채플에서 이런 경험을 하십니까? 우리 여기 전도사님 앉아 계시는 두 번째 자리가 제가 늘 앉아있던 자리였습니다. 진리의 영은 이 채플 가운데서 찾아오셔서 몇 차례에 걸쳐서 평상시에 경험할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경험도 저에게 주셨습니다. 진리의 영은 여러분들 다 공부하시는 모세 오경 과목 공부할 때 세일해머 책을 밤새도록 읽으면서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경험하는 그런 경험도 갖게 해주셨습니다. 이 진리의 영은 우리 원우들하고 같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그때 임재하셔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게도 해주셨습니다. 진리의 영은 여러분들 어려워하시는 변증학 시간에 코넬리우스 반틸의 이층적 실재론, 그것이 하나님과 인간의 존재에 대해서 너무나 잘 설명한다는 것을 이해하도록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이 진리의 영은 기독론 시간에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신성과 인성을 함께 가지고 있는 위격적 관계로 연합된다는 그것, 신인 양성의 위격적 연합이라는 말로 설명하는 그리스도의 정체성의 그 신비를 너무너무 놀랍게 이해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구원론 시간에는 앤서니 후크마의 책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연합에 기초해서 거기에서 모든 구원의 은택들이 흘러나온다라는 구원의 놀라운 신비를 정말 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 진리의 영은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이 에베레스트 산에 비유했던 조나단 에드워즈의 그 방대한 책들, 그 방대한 서적들을 무수히 읽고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또 주셔가지고 그래서 작년에 에드워즈의 신학사에 중요한 공헌을 할 수 있는 논문을 완성을 하면서 졸업할 수 있게 그렇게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진리의 영이 여러분에게는 어떻게 역사하고 있습니까? 제가 요즘 강의하고 있는 클래스 중에 한 군데에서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학생 중에 한 사람이 이렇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교수님, 이 하이델베르크 답을 질문에 대해서 왜 이렇게 길게 답을 합니까? 왜 이렇게 길게 답을 합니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왜 길게 답을 하겠습니까? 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할 말이 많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학적인 이런 답변을 한두 문장으로 이렇게 짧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한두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신자들은 진리의 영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그 진리에 갈급한 사람들입니다. 알면 알수록 더욱더 알고 싶어하고 진리의 영이 알려주신 그 진리를 가지고 묵상하고 또 묵상하고 그걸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것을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어떻게든 말해서 알려주고 싶어하고 이런 갈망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 계시면 분명히 그런 일을 하시는데 그 공부하는 것에 게으른 사람은 진리의 영이 제대로 역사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우리는 진리를 따라 살도록 노력하는 데서 최고의 행복을 느껴야만 되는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서 나오는 진리의 영이 그리스도를 나타낸다, 또 그리스도의 임재를 나타낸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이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남겨두지 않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에게로 오겠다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은 가깝게는 오순절 때 이렇게 성령으로 임재하시는 것을 말씀하기도 하고, 멀게는 궁극적으로는 재림 이후에 그 천국의 재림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부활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어떻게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은 몸을 가지고 부활하셔서 저 위에 가 계신데 어떻게 나타나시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방법은 예수님이 몸으로 직접 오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통해서입니까? 그리스도의 영으로 오시는 이 진리의 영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진리의 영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우리 안에 연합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영적인 연합 때문에 성령이 계시는 곳이면 그리스도가 임재하시는 것으로 우리는 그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영이 계시다는 것은 곧 그리스도께서 그곳에 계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이처럼 진리의 영으로 우리 안에 거하시고 우리를 그냥 고아로 버려두지 않겠다고 하셨습니다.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겠다는 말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제가 신대원 삼 학년 말에 충청도의 아산에서 교회를 개척하겠다고 내려가서 발버둥치던 그 초창기의 일입니다. 아무런 연고가 없는 것이었고 교회를 함께할 개척 멤버도 없는 상태였고 재정적인 지원도 별로 없는 상태였고 그냥 우리 식구들끼리 굉장히 용감했습니다. 하면 될 것 같았죠. 처음 한두 해 정도는 정말 힘든 시기를 겪었습니다. 한 달, 두 달, 하루하루가 거의 사투를 벌이는 것 같았습니다. 이, 삼 일에 한 번 정도는 눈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연속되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버텨낼 수 있었던 것은 진리의 영이 우리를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진리의 영은 우리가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가 포기하지 않도록, 그리고 오히려 그리스도를 더 바라보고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진리의 영은 보혜사이고 위로자였습니다. 진리의 영은 우리를 위로해 주었고 막막해서 아무런 길이 보이지 않을 때, 거의 절망에 가까이 갔을 때도, 멀리 있을 때는 전혀 보이지 않았지만 우리가 보지 못했던 길을 열어서 우리가 살 길을 갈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숨막히게 하는 상황이 펼쳐질 때마다 이 진리의 영께서는 우리의 숨통을 틔워주셨습니다. 저는 개척교회 사역을 시작하면서 티에이치엠 과정 공부도 함께 시작했습니다. 월요일마다 사당동에 가서 수업에 들어가면 첫 시간에 늘 김길성 교수님, 지금은 은퇴하셨는데요. 김 교수님께서 이제 수업, 김 교수님의 수업이 있었습니다. 김길성 교수님은 매 수업 시작할 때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말씀을 이렇게 나누었습니다. 무슨 구절인지 아십니까? 생각컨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이 고달픈 상황에서 나오는 그 울컥하는 마음과 그러면서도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김희성 교수님은 그 다음 수업 시간에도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말씀하셨고 그 다음 시간에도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을 말씀하시고, 근데 이상한 것은 매번 똑같은 말씀을 말씀하시는데 들을 때마다 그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곳에 와서 공부하는 것 자체도 만만한 일이 아닌 분들도 아마 이 자리에 계실 줄로 압니다. 그렇지만 너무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으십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들어와 계시는 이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 더욱더 간절히 매달리시기 바랍니다. 구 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지금도 살아계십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진리의 영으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진리의 영은 어제도 오늘도 지금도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있고 내일도 우리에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진리의 영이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이루게 한다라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우리를 조금 복잡하게 만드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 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거 잘 봐야 됩니다. 이 구절은 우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예전에 공부했던 집합 집합의 그 논리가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막 이것이 저것 안에 있고 저것이 이거 안에 있다고 하는데, 여기서 앞에 나오는 그 날은 가깝게는 성령의 강림을 의미하기도 하고 멀게는 재림 이후의 세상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면서 바라셨던 그 기대, 아브라함과 모세와 또 노아와 다윗과 여러 선지자들에게 주셨던 그 기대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반복해서 알려주셨던 핵심 메시지가 뭡니까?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그거잖아요. 하나님이 백성 삼고 싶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구약시대에 잘 이루어지지 않고 신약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중보자로 해서 이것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성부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그리스도의 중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신자들이 있다고 합니다. 또 신자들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A가 B에 속하고 B가 A에 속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집합의 의미로 보면 A하고 B하고 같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리스도와 신자들의 관계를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신자들은 연합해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앞부분에 또 어떤 말이 있습니까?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삼위일체 안에서 삼위 하나님 간의 페리코레시스를 의미합니다. 성부 하나님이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이 이십 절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성자 하나님 안에 성부 하나님이 있기도 합니다. 반대로 그렇게 되기도 합니다. 이 모든 연합의 끈이 되는 것이 진리의 영이십니다. 성령께서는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시키기도 하고 삼위 하나님 안에서 세 위격들을 연합하는 그런 일도 성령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세 위격의 온전한 연합으로 이루어진 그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하고 그 다음에 우리하고 그리스도하고 연합된 우리의 연합하고 이 두 가지가 있는데 그 가운데 공통으로 계시는 분이 있습니다. 누구죠? 제이 위 그리스도께서는 그 둘 다에 속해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중간에서 우리의 중보자 역할을 하심으로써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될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하나님과 연합되는 그런 영광의 상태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청교도들은 이런 그리스도와 신자들의 연합을 결혼으로 이렇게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진리의 영은 그리스도와 우리의 결혼 관계가 지속되고 계속해서 지켜지도록 그렇게 역사하십니다. 진리의 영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무한한 복의 근원이신 그리스도로부터 한없는 사랑과 은혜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반응으로 우리도 역시 그리스도를 향해서 사랑의 고백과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죠. 네 번째로 이십일 절에 나오는 구절을 보겠습니다. 진리의 영은 계명을 지킴으로 거룩을 추구하게 합니다. 이십일 절에 예수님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와 연합 안에 있는 신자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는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리의 영이 우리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계명에 일치할 수 있도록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공부하실 때 거룩이 무엇인지 잘 숙고하고 탐구를 해보십시오. 큰 비밀이 있습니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은 삼위 하나님 중에서도 특별히 거룩하게 하는 사역을 맡은 분입니다. 앤소니 후크만은 성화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우리의 책임 있는 참여를 포함하여 하나님의 형상에 따라서 죄의 오염으로부터 우리를 건지시며 우리의 본성 전체를 새롭게 하시어서 우리가 주님을 즐겁게 하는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시는 성령의 은혜로운 사역, 이렇게 정의합니다. 성령의 은혜로운 사역입니다. 이 거룩하게 하는 책임을 맡은 분이 특별히 세 위격 중에서도 우리가 진리의 영이라고 부르는 이 성령이십니다. 진리의 영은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기억하고 분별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를 제가 연구하면서 성화가 이루어지는 방식에 대해서 유일하게 납득이 가는 설명을 한 그 설명을 제가 찾았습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우리를 두 가지 방식으로 인도한다고 에드워즈는 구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이끄는 방식, inducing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방식은 가르치는 방식, instructing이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방식 모두 내주하신 우리의 성령께서 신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거룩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방식이긴 한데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내가 알지 못하고 동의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선을 위해서 임의로 그냥 끌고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흔히 강권적으로 역사해달라 할 때 그게 여기에 해당됩니다. 하나님의 일은 선을 이루지만 우리에게는 아무런 거룩이 맺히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 방식은 가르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우리를 아주 인격적인 방식으로 대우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안에서 우리에게 그 거룩한 빛으로 우리를 조명해 주시면서 우리가 깨닫도록 가르쳐 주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피조물이지만 인격체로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인격체로서 우리의 그 마음이 반응을 해서 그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에 알려주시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깨달은 마음에 기초해서 자발적으로 순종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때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도 이루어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는 거룩도 열매로서 맺혀지게 됩니다. 에드워즈는 이렇게 우리에게 성화가 이루어지는 방식을 놀랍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진리의 영은 이 두 번째 방식으로 여러분과 저를 거룩하게, 더 거룩하게 그렇게 만들어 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신자의 거룩함에 관한 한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는 일차적인 방법이 아닙니다. 여기에 계신 분들은 모두 이 진리의 영이 말씀하시는 그 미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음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깨달음에 따라서 나의 믿음을 의지적으로 발휘해서 그 가르침에 순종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거룩함이 자라도록 하는 그런 씨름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신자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한 갈망을 가진 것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이 갖고 계신 그 거룩함에 대한 갈망도 가져야 합니다. 지식에 목마른 것처럼 신자들은 거룩함에도 목말라야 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거룩한 것을 찾고 하나님이 보이시는 그 온전한 거룩함에 더욱더 가까이에서 몸부림치고 죄를 어떻게든지 멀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살으라고 하는지 그 계명을 찾아서 그것에 순종하는 그 실천이 늘 따라야만 합니다. 진리의 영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에게 그것을 기대하십니다. 이런 갈망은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 성령의 가장 중요한 속성이 거룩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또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서는 필연적으로 거룩함에 대한 그 갈망이 솟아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거룩함에 대한 갈망이 솟아나지 않는 분들은 자신을 점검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진리의 영에게 주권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께서 더 충만하게 우리 안에 역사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하시고 도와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이처럼 놀라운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진리의 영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갖게 해줍니다. 진리의 영은 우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고 우리의 위로자가 되시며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진리의 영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시켜 주십니다. 우리의 모든 좋은 것들, 구원의 모든 은택들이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다른 데 가서 찾지 말고 그리스도에게서 이것을 찾아야 합니다. 또 진리의 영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도록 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합니다. 여러분 안에 이 진리의 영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진리의 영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누리고 있습니까? 이 진리의 영이 주는, 알게 해주는 그 지식으로 기뻐하고 이 진리의 영이 주는 그 거룩함으로 우리가 만족하고 기뻐하고 이 진리의 영으로 인해서 연합되어 있는 그리스도와의 그 관계가 너무나 좋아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말이 많아지고, 여러분들 연애할 때 말 많아지고 시를 쓰잖아요. 여러분 그러고 있습니까? 이 진리의 영의 충만을 그 무엇보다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진리의 영과 함께하는 그 즐거움을 여러분 각자 여기서 각자 터득을 해야 됩니다. 각자 나름대로 이 방법이 있을 겁니다. 각자 공부하는 방식이 다르듯 이 진리의 영과 함께하는 즐거움을 누릴 수 있는 이 방법, 각자 자기 자신만의 방법을 여기에 있는 삼 년 동안 잘 개발해서 현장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사역하는 이 현장은 정말 터프합니다. 여러분들 이곳에서만 이렇게 단절된 상태로 온전히 공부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귀한 시간을 정말 잘 활용하시길 바라고, 이 진리의 영에 사로잡힌 자가 되어서 이 땅에 교회들에 흩어져서 여러분들이 사역하실 때 이상한 말 하지 않고 설교 베끼지 않고 표절하지 않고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렇게 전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우리 성도들을 양육할 수 있는 그런 전도사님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마음의 눈물이 그렁그렁하는 그 마음을 여러분들이 지니려면 이 진리의 영에 우리가 의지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오늘 반복해서 진리의 영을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마음에 새기시고 여기 계시는 동안에 한 가지 방법을 잘 마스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